움트는 세상 지도 같고.
포코인.
그래.
Big triangle. A small triangle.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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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렇게.
이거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호떡 더 많이 놔주세요. 호떡.
이거 잠깐 정리해.
강아지 두 개.
지아가 먹을 샌드위치 만들어줘. 지아는 계란 2개 넣어서 먹을 거야?
우유 줄 거야?
친구들 거는? 아빠 거는? 아빠는 안 만들어줬어? 너 아빠는 안 만들어주고 너무한 거 아니야? 시작.
엄마는 집에서 쉬어.
사장님, 전지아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너만 제 색깔이 지아야, 지아. 지아 손 이렇게 번쩍 들어봐. 그럼 똑같이 하지? <laughs> 멋진만. <laughs>
<laughs> 머지만.
모자야 아니야?
아저씨 모자.
아저씨 모자. 수영해보세요.
같이 수영하자.
응, 수영해보세요.
여기도 있다.
그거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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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Squeeze. Push. 맛있어? <laughs> 맛있지. 지아가 만든 거라서 더 맛있지.
<laughs>
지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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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평생 사랑해.
진짜 무조건 사랑해.
누구를?
엄마의.
엄마? 뭐야, 아빠는? 아빠도 그냥 끼업하는 거야? 시작!
타코자마야, 타코자마.
甜蜜蜜，你笑得甜蜜蜜。
아빠 왜 지하철에 이쪽 보고 해?
지아랑 같은 방향 보고 싶어서. <laughs> 잘 놀았어? <laughs> 고맙습니다 해야지.
무슨
응. 이제 집에 가서 우리 뭐 할 거야?
아, 뼈 아파.
Fill up the cup, bathtub, okay? Bathtub time. Let's go! Woohoo! <laughs> Are you tired? Dripping, dripping, that's correct. Meaning is pouring. 와, 혼자 내려오는 것도 돼, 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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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점프! 와! 와! 먹을 거 많이 생겨왔어? 브러쉬는 어디 있어?
아침에 했던 거야.
아침 했어? 야, 뭐 먹을 거야?
토마토하고 치즈.
토마토 스파게티랑 치즈? 여기서 먹고 갈 거야?
어.
알았어, 먹고 또 놀까, 우리? 그래. 무슨 색깔로 칠해볼까, 이번에는? 떼봐. <laughs> 손도 해봐, 손. 떼봐. 와, 진짜 손이랑 얼굴이다. 아빠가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
<laughs> 아니, 뱅글뱅글.
뱅글뱅글. 두 개씩 넣는 거야? 와, 엄청 빨라. 하나씩 해봐, 하나씩. 와. 이제 우리 어디 왔어? 뭐 하러 왔어, 우리? 어? 맞아, let's go.
신나 신나.
와, 지아 아빠 또 잡았다. 와.
지아 이거 봐봐. 지아 이거 봐봐.
빙어.
여기 fish name이 이름이 빙어야, 빙어. 어, 빙어. Is it big or small? 어, very small. 직접 찍어줄까?
헤헤헤.
아빠 봐봐. Are you ready? 꽉 잡아. Don't let go, okay?
<laughs>
아빠 어지러워.
여기 가자, 아빠 여기.
잘 가, 엄마 불러 있다가 다 놀면.
그다음에 던져줘. 앞에다가 줘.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바로 앞에다 줘. 애기다, 애기는 애기. 맛있게 먹어. 그래. 하나 더 던져줘. 야, 저거 어때? 너무 크지? 저거 어때? 커, 안 커? 엄청 크지? 무서워? 안 무서워해도 돼. 먹을 거들이 너무 많아. 하품한다. 하품했지? 진짜 몇 먹고 있어. 어때? 맛있게 먹어 해줘.
얘 기니피그 아니야. 얘 사막여우야. 뭐 사막여우 뭐 어때?
차.
귀여워? 내릴게. 들어와. 저렇게 들어오는구나. 조심해서 들어가네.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안녕.
잘 지내.
잘 지내.
벌벌. 한테 가서 엄마 카드 주세요. 그래? 이쪽이야, 이쪽. 출발, 출발. 자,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돌려. Turn right.
우와.
떨어뜨리지 마. 먹어? 다 먹어? 너무 재밌었지? 아니 얘들아, 내 옷 이건 건들지 말아줘.
아. <laughs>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자, 새해 복 많이 받으. 지아야. <laughs>
간장
자, 인사.
인사, 인사. 자, take a bow.
배꼽 인사. 정현이도 배꼽 인사.
자, 두 손으로.
여기.
지아 두 손으로.
자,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인사.
아.
왜 그거 남의 거 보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laughs> 자, 감사합니다.
야, 절. 코 내려놓고.
아, 해줘.
내려.
아, 귀여워.
지아.
지아도. 자, 옳지.
하나.
아. <laughs>
일어서.
연기야 빨리 옆으로 와. 아직 절 안 끝났어.
빨리 너도 누워.
아직 절 안 끝났어.
아, 전기야.
좀.
더.
연기는 엑스세대냐?
정현아, 정현아, 오빠 데리고 와. 오빠 데리고 와.
오빠 절합시다 그래.
오빠 데리고 와.
일어나, 일어나, 이래야지.
오빠 절 같이 해요.
일어나서 배꼽 인사.
아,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자, 일어나야 이제 세뱃돈 받.
Zero, we are going to add this powder, almond powder.
찌꺼기.
Okay.
외숙모.
Can you read, 서연아?
서윤.
그만한 말을 하지 말래.
밀고 있는 거예요. 언니가.
Okay. 너무 너무 not too hard. Just softly like this. That's it. Okay. 거기다 해, 거기다 해. Okay.
여기도 사과 여기도
블루베리 나머지는 블루베리.
기다려, 기다려.
여기 보여.
Like go like this. Two hands. 짜잔.
따라, 따라.
Big smile, big smile. If he is turning around, you get this card.
물이야? 물 혼자 물 틀었었나 봐.
왜 이렇게 내가 떨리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것 같아?
얼굴 보면서 얘기해야지, 서연아.
맛있어.
Thank you. You're welcome.
이거면은 여기 들려줘.
이제 다 빠이빠이.
고운 심성의.
내가 저 정윤이한테 한 말이야.
아니, 지금 다 똑같은 거 비교했어.
그러니까 제가 대박이야.
정현이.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한 세네 개나 먹었어.
아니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